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월의 소통학교 강사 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요즘 수화를 배우고 있어서 짧게나마 인사를 드려보았는데요. 혹시 오늘 이 자리에 오셨을 때 오늘 소통 주제 알고 계실까요? 우리 봄에는 이런 튤립꽃, 그리고 여름에는 해바라기, 가을에는 코스모스가 피죠. 겨울에는 동백꽃. 이렇게 다양한 꽃들이 각자의 계절마다 피고 집니다. 이렇게 때에 맞게 피어난 꽃들은 세상에 그 향기와 아름다움을 전해주죠. 우리의 존재처럼요. 그리고 그렇게 피어난 꽃들은 때가 되면 또 꽃잎이 저물고 그 다음에 다시 피어나기 위해 기다림의 시간들을 갖습니다. 우리의 인생처럼 말이에요. 사실 저는 과거에 저를 잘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요. 도대체 나는 누구인가? 저는 저의 가치에 대해서 참 많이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어느 날부턴가 마음이 답답하고 궁금해졌어요. 나도 과연 가치가 있는 사람일까? 나에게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을까? 그래서 우연한 기회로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심리학적인 학문들을 공부를 하게 되면서 많은 가치들이 내 안에 잠재되어 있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었죠. 그러면서 제 자신이 가치 있다라는 것들을 느끼게 되면서 저에게 맞는 좋아하는 일들을 찾게 되고, 그러면서 실현할 수 있는 저로 변화가 될 수 있었던 삶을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실까요? 우리 사실 저마다 가치 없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 어떤 가능성을 갖고 계신지, 어떤 가치로 느끼고 계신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제가 이렇게 경험해보고 나니 사람이 생각이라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정확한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다, 이런 신념을 갖고 있으면 가능성을 향해 열어갈 수 있는 것처럼, 반대로 나는 할 수 없어, 어려워, 못하겠어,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라는 어떤 의심이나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가능성하고는 거리가 먼 과정과 결과의 시간들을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나의 생각들, 신념들이 미래의 나를 좌우할 수 있다는 말처럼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나는 나의 가치에 대해서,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그동안 어떻게 생각해오고 계셨을지, 나를 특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맞아요. 말씀해 주신 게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치를 스스로 깨닫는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죠. 그러면 혹시 오늘 주제인 꽃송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나를 한번 꽃으로 한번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 좋아하는 꽃이라도 괜찮아요. 벚꽃이 만개하는 순간들이 한 삼월에서 사월, 약 한 달간이라고 해요. 정말 찰나의 순간으로 느껴질 만큼 짧은 시간 동안 만날 수 있는 꽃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혹시 그럼 이 벚꽃이 그 피어난 시기에만 가치가 있는 걸까요? 특별한 걸까요? 우리 아직 벚꽃이 피진 않았지만 삼월이 다가오면 아, 이제 필 때가 되었구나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지지 않아요? 그래서 벚꽃 축제도 가야지, 명소도 찾아가서 사진도 찍고 아름다운 이제 풍경도 바라보고 힐링도 하고, 그래서 그런 설레이는 마음으로 또 벚꽃을 기다리기도 하죠. 그게 벚꽃의 가치인 것 같아요. 누군가를 기다리게도 하고 아쉽게도 하고, 그리고 활짝 만개했을 때 즐거움과 행복감을 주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로 돌아와서 꽃도 정말 이렇게 다양한 가치들을 각자 갖고 있는데 우리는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이고 특별한 존재일까요? 우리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지만 그 괜찮다라는 우리의 가치를 내가 확신으로 가져가기에는 그런 경험의 기회들이 부족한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인하고 관계를 하면서 주고받는 역량 속에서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고 괜찮은 사람이라는 가치에 대한 답변을 듣고 싶어 하기 때문에 또 그렇지 못한 경우에도 스스로 내가 가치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 사실은 어쩌면 우리는 매일 일상을 보내느라 나 자신에게 익숙해져 있어서 내가 얼마나 특별한지 잠시 잊고 지내진 않았을까요? 그래서 나에게 때로는 돌아볼 시간, 힐링의 시간, 이런 소통의 시간들을 통해서 아, 내가 정말 내 인생에 있어 정말 중요하고 괜찮은 존재이구나, 이런 시간들을 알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 보내는 일상의 시간들을 때로는 어떻게 보내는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혹시 새로운 분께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관계가 참 중요하죠. 그래서 관계를 잘 유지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 어쩌면 타인과의 관계 때문에 나를 놓치고 있는 경우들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용기 있게 나의 가치들을 실현한다라는 것들이 누구에게나 쉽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치만 내가 스스로 갖는 그런 확신들이 어떤 자신감으로 나타나질 때 그때 좀 더 나의 가치들을 잘 사용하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혹시 더 이야기하고 싶으신 분이 계실까요? 편하게 얘기해 주셔도 괜찮아요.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내가 충분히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헉, 굉장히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데 거기서 열쇠가 바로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내가 가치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실현 경향성이라는 것을 통해서 얼마든지 가능성을 향해서 펼쳐나갈 수가 있는데 그 가능성에 대한 확인을 어디에서 하냐? 경험을 통해서 할 수가 있죠. 나를 알아가는 시간들을 같이 가져가면서 경험해보는 것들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가만히 생각해보면요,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되는 이유보다 안 되는 이유를 더 찾았을 때 저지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되는 이유를 찾으면요, 작은 거 하나부터 소소한 거부터 일상에서 내가 실천을 해 나갈 수 있고 그런 것들이 나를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소통학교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정말 많은 이야기들 전 이 시간을 통해서 너무 나누고 싶어요. 혹시 더 이야기해 주실 분 있으실까요? 저도 여러분도 가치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되고 내가 확신으로 얻어가려면 어, 너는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어, 당신은 이런 걸 잘하는군요. 이런 생각들을 들을 때 아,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이구나 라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죠. 근데 그런 것들이 확인이 안 되면 오히려 낙담이 될 수 있죠. 나도 잘하고 싶은데 남들이 날 인정해주지 않아. 이런 부분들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신기하게도 그런 것들이 타인에 의해서 나의 가치나 어떤 평가들이 부여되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생각해보면요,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 스스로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구나, 아니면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나는 나를 행복하고 싶고 긍정적으로 추구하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나를 가장 먼저 알아준다면 타인의 어떤 평가나 어떤 좋은 말들이 이어졌을 때 좀 더 그런 효과들이 배가가 될 수 있어요. 나의 가치관들이. 만약에 내가 나를 스스로 별로라고 생각을 한다고 치면요, 누군가가 나에게 그랬어요. 아, 참 당신 아름답네요. 예쁘네요.
내가? 내가 뭐가 아름답다는 거지? 나 별론데. 이분은 이 마음속에 상대가 아무리 인정을 하고 관심을 주더라도 받아들일 자신의 가치를 아직 확신하고 있지 못한 상태예요. 그런 것처럼 내가 나를 어떻게 알고 있고 어떻게 이해하고 그리고 내가 나를 알아가면서 긍정적인 자기를 발견을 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주변에서 어떤 피드가 있을 때 받아들이는 자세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부여받는 것도 나의 가치 중 일부가 될 수 있겠지만 그 시작은 내가 나를 알고 충분히 괜찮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아주었을 때 진정한 가치가 실현될 수 있겠죠. 어떻게 이 시간을 통해서 한 번 더 조금 더 확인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을까요? 이 시간을 통해서 확인을 하셨다면 긍정적으로 나를 좀 더 열어가는 시간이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이제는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린 그러려고 시기를 잘 보내고 시간을 잘 보내려고 필요한 영양분을 주려고 이 시간에 왔거든요. 우리는 하나의 꽃 한 송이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인생에서 때로는 피는 시간도 있고 지는 시간도 있죠. 그 피는 시간에 대한 의미는 누군가에게는 노력의 결실이나 성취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첫사랑 같은 두근거림, 설레임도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 지는 시기에 대해서는 지는 것에 대한 불안감, 두려움, 그리고 실패나 어떤 낙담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는 분에게는 외로움이나 아니면 누군가로부터 위로, 관심, 인정을 필요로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요. 사실 그 시기가 중요한 것도 있지만 그 시기를 우리가 어떤 시간으로 이해하고 만들어가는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피고 지는 시간들은 아주 자연스러운 이치거든요. 근데 이걸 받아들이고 어떻게 생각하고 보내는지는 우리의 생각에 그리고 나라는 존재 가치의 가능성에 달려있기 때문인 거죠. 어쩌면 우리가 매일 부지런히 주지 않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진정한 관심, 나라는 사람에 대한 인정, 이런 영양분을요. 그래서 그런 영양분을 나에게 진심으로 일상 속에서 매일 쉬지 않고 부어주시면서 나라는 존재 가치 안에서 피어나는 그 특별함을, 그 행복을 앞으로 더 많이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린 특별한 존재니까요. 이렇게 이 자리에 와주신 것처럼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잊지 마시고 우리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특별하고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가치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우리의 앞으로 남은 봄, 소중한 추억들, 행복들 많이 남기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